제연설비의 화재안전성능기준 NFPC 오백일. 소방청 소방분석제도과 공사사이공오 칠오삼이. 제일 조 목적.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이하 법이라 한다. 제이 조 제일 항 제육 호 가목에 따라 소방청장에게 위임한 사항 중 소화활동설비인 제연설비의 성능 기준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적용범위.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이하 영이라 한다. 별표 사, 제오 과목 일부터 오까지에 따른 제연설비의 설치 및 관리에 대해 적용한다. 제삼 조 정의. 이 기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제일 호. 제연설비란 화재가 발생한 거실의 연기를 배출함과 동시에 옥외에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여 거주자들이 안전하게 피난하고 소방대가 원활한 소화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연기를 제어하는 설비를 말한다. 제이 호. 제연구역이란 제연경계, 제연경계가 면한 천장 또는 반자를 포함한다. 에 의해 구획된 건물 내의 공간을 말한다. 제삼 호. 제연경계란 연기를 예상제연구역 내에 가두거나 이동을 억제하기 위한 보호 또는 제연경계벽 등을 말한다. 제사 호. 제연경계벽이란 제연경계가 되는 가동형 또는 고정형의 벽을 말한다. 제오 호. 제연경계의 폭이란 제연경계가 면한 천장 또는 반자로부터 그 제연경계의 수직하단 끝부분까지의 거리를 말한다. 제육 호. 수직거리란 제연경계의 하단 끝으로부터 그 수직한 하부 바닥면까지의 거리를 말한다. 제칠 호. 예상제연구역이란 화재 시 연기의 제어가 요구되는 제연구역을 말한다. 제팔 호. 공동 예상제연구역에 한 두 개 이상의 예상제연구역을 동시에 재연하는 구역을 말한다. 제구 호. 통로 배출 방식이란 거실 내 연기를 직접 옥외로 배출하지 않고 거실에 면한 통로에 연기를 옥외로 배출하는 방식을 말한다. 제십 호. 보행중심선이란 통로 폭의 한가운데 지점을 연장한 선을 말한다. 제십일 호. 방화문이란 건축법 시행령 제육십사 조의 규정에 따른 육십 분 플러스 방화문, 육십 분 방화문 또는 삼십 분 방화문으로서 언제나 닫힌 상태를 유지하거나 화재로 인한 연기의 발생 또는 온도의 상승에 따라 자동적으로 닫히는 구조를 말한다. 제십이 호. 유입풍도란 예상제연구역으로 공기를 유입하도록 하는 풍도를 말한다. 제십삼 호. 배출풍도란 예상제연구역의 공기를 외부로 배출하도록 하는 풍도를 말한다. 제십사 호. 불연재료란 건축법 시행령 제이 조 제십 호에 따른 기준에 적합한 재료로서 불에 타지 않는 성질을 가진 재료를 말한다. 제십오 호. 난연재료란 건축법 시행령 제이 조 제구 호에 따른 기준에 적합한 재료로서 불에 잘 타지 않는 성능을 가진 재료를 말한다. 제십육 호. 댐퍼란 풍도 내부의 연기 또는 공기의 흐름을 조절하기 위해 설치하는 장치를 말한다. 제십칠 호. 풍량 조절 댐퍼란 송풍기 또는 공기조화기 토출 측에 설치하여 유입풍도로 공급되는 공기의 유량을 조절하는 장치를 말한다. 제사 조 제연설비. 제일 항. 제연설비의 설치 장소는 다음 각 호에 따른 제연구역으로 구획해야 한다. 제일 호. 하나의 제연구역의 면적은 천 제곱미터 이내로 할 것.
제이 호. 거실과 통로 복도를 포함한다. 이하 같다는 각각 제연구획 할 것. 제삼 호. 통로상의 제연구역은 보행중심선의 길이가 육십 미터를 초과하지 않을 것. 제사 호. 하나의 제연구역은 직경 육십 미터 원내에 들어갈 수 있을 것. 제오 호. 하나의 제연구역은 둘 이상의 층에 미치지 않도록 할 것. 다만 층의 구분이 불분명한 부분은 그 부분을 다른 부분과 별도로 제연구획해야 한다. 제이 항. 제연구역의 구획은 보제연경계벽 이하 제연경계라 한다 및 벽 화재 시 자동으로 구획되는 가동벽 방화셔터 방화문을 포함한다. 이하 같다 으로 하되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해야 한다. 제일 호. 재질은 내화재료, 불연재료 또는 제연경계벽으로 성능을 인정받은 것으로서 화재 시 쉽게 변형 파괴되지 아니하고 연기가 누설되지 않는 기밀성 있는 재료로 할 것. 제이 호. 제연경계는 제연경계의 폭이 영 점 육 미터 이상이고 수직거리는 이 미터 이내일 것. 제삼 호. 제연경계벽은 배연 시 기류에 따라 그 하단이 쉽게 흔들리지 않고 가동식의 경우에는 급속히 하강하여 인명의 위해를 주지 않는 구조일 것. 제오 조 제연 방식. 제일 항. 예상 제연구역에 대하여는 화재 시 연기 배출 이하 배출이라 한다. 과 동시에 공기 유입이 될 수 있게 하고 배출구역이 거실일 경우에는 통로에 동시에 공기가 유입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제이 항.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통로와 인접하고 있는 거실의 바닥 면적이 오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구획 제한 경계에 따른 구획은 제외한다. 다만 거실과 통로와의 구획은 그렇지 않다 되고 그 거실에 통로가 인접하여 있는 경우에는 화재 시 그 거실에서 직접 배출하지 아니하고 인접한 통로의 배출로 가름할 수 있다. 다만 그 거실이 다른 거실의 피난을 위한 경유거실인 경우에는 그 거실에서 직접 배출해야 한다. 제삼 항. 통로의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이며 마감이 불연재료 또는 난연재료로 처리되고 통로 내부에 가연성 물질이 없는 경우에 그 통로는 예상제연구역으로 간주하지 않을 수 있다. 다만 화재 시 연기의 유입이 우려되는 통로는 그렇지 않다. 제육 조 배출량 및 배출 방식. 제일 항. 거실의 바닥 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미만으로 구획 제한 경계에 따른 구획을 제외한다. 다만 거실과 통로와의 구획은 그렇지 않다된 예상제연구역에 대한 배출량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른다. 제일 호. 바닥면적 일 제곱미터에 분당 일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하되 예상제연구역 전체에 대한 최저 배출량은 시간당 오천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할 것. 제이 호. 제오 조 제이 항에 따라 바닥면적이 오십 제곱미터 미만인 예상제연구역을 통로 배출 방식으로 하는 경우에는 통로 보행 중심선의 길이 및 수직거리에 따라 다음 표에서 정하는 기준량 이상으로 할 것. 제이 항. 바닥면적 사백 제곱미터 이상인 거실의 예상제연구역의 배출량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해야 한다.
제일 호 예상제연구역이 직경 사십 미터인 원의 범위 안에 있을 경우에는 배출량이 시간당 사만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할 것. 다만 예상제연구역이 제연경계로 구획된 경우에는 그 수직거리에 따라 배출량은 다음 표에 따른다. 제이 호 예상제연구역이 직경 사십 미터인 원의 범위를 초과할 경우에는 배출량이 시간당 사만 오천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할 것. 다만 예상제연구역이 제연경계로 구획된 경우에는 그 수직거리에 따라 배출량은 다음 표에 따른다. 제삼 항 예상제연구역이 통로인 경우의 배출량은 시간당 사만 오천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야 한다. 다만 예상제연구역이 제연경계로 구획된 경우에는 그 수직거리에 따라 배출량은 제이 항 제이 호의 표에 따른다. 제사 항 배출은 각 예상제연구역별로 제일 항부터 제삼 항에 따른 배출량 이상을 배출하되 두 개 이상의 예상제연구역이 설치된 특정 소방 대상물에서 배출을 각 예상지역별로 구분하지 아니하고 공동 예상제연구역을 동시에 배출하고자 할 때의 배출량은 다음 각 호에 따라야 한다. 다만 거실과 통로는 공동 예상제연구역으로 할 수 없다. 제일 호 공동 예상제연구역 안에 설치된 예상제연구역이 각각 벽으로 구획된 경우 제연구역의 구획 중 출입구만을 제연경계로 구획한 경우를 포함한다에는 각 예상제연구역의 배출량을 합한 것 이상으로 할 것. 다만 예상제연구역의 바닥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 배출량은 바닥면적 일 제곱미터에 분당 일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하고 공동예상구역 전체 배출량은 시간당 오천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할 것. 제이 호 공동예상제연구역 안에 설치된 예상제연구역이 각각 제연경계로 구획된 경우 예상제연구역의 구획 중 일부가 제연경계로 구획된 경우를 포함하나 출입구 부분만을 제연경계로 구획한 경우를 제외한다의 배출량은 각 예상제연구역의 배출량 중 최대의 것으로 할 것. 이 경우 공동제연 예상구역이 거실일 때에는 그 바닥면적이 천 제곱미터 이하이며 직경 사십 미터 원 안에 들어가야 하고 공동제연 예상구역이 통로일 때에는 보행중심선의 길이를 사십 미터 이하로 하여야 한다. 제오 항 수직거리가 구획 부분에 따라 다른 경우는 수직거리가 긴 것을 기준으로 한다. 제칠 조 배출구 제일 항 예상제연구역에 대한 배출구의 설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야 한다. 제일 호 바닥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미만인 예상제연구역 통로인 예상제연구역을 제외한다. 에 대한 배출구의 설치는 다음 각목의 기준에 적합할 것. 가모 예상제연구역이 벽으로 구획되어 있는 경우의 배출구는 천장 또는 반자와 바닥 사이의 중간 윗부분에 설치할 것. 나모 예상제연구역 중 어느 한 부분이 제연경계로 구획되어 있는 경우에는 천장 반자 또는 이에 가까운 벽의 부분에 설치할 것. 다만 배출구를 벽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배출구의 하단이 해당 예상제연구역에서 제연경계의 폭이 가장 짧은 제연경계의 하단보다 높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제이 호 통로인 예상제연구역과 바닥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이상인 통로의 예상제연구역에 대한 배출구의 위치는 다음 각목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가모. 예상제연구역이 벽으로 구획되어 있는 경우의 배출구는 천장반자 또는 이에 가까운 벽의 부분에 설치할 것. 다만 배출구를 벽에 설치한 경우에는 배출구의 하단과 바닥 간의 최단 거리가 이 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나모. 예상제연구역 중 어느 한 부분이 제연경계로 구획되어 있을 경우에는 천장반자 또는 이에 가까운 벽의 부분 제연경계를 포함한다에 설치할 것. 다만 배출구를 벽 또는 제연경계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배출구의 하단이 해당 예상제연구역에서 제연경계의 폭이 가장 짧은 제연경계의 하단보다 높이 되도록 설치하여야 한다. 제이 항. 예상제연구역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배출구까지의 수평거리는 십 미터 이내가 되도록 하여야 한다. 제팔 조 공기유입 방식 및 유입구. 제일 항. 예상제연구역에 대한 공기유입은 유입풍도를 경유한 강제유입 또는 자연유입 방식으로 하거나 인접한 제연구역 또는 통로에 유입되는 공기가압의 결과를 일으키는 경우를 포함한다. 이하 같다가 해당 구역으로 유입되는 방식으로 할 수 있다. 제이 항. 예상제연구역에 설치되는 공기유입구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제일 호. 바닥면적 사백 제곱미터 미만의 거실인 예상제연구역 제연경계에 따른 구획을 제외한다. 다만 거실과 통로와의 구획은 그러하지 아니하다에 대해서는 공기유입구와 배출구 간의 직선거리는 오 미터 이상 또는 구획된 실의 장변의 이분의 일 이상으로 할 것. 다만 공연장 집회장 위락시설의 용도로 사용되는 부분의 바닥면적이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 공기유입구는 제이 호의 기준에 따른다. 제이 호. 바닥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이상의 거실인 예상제연구역 제연경계에 따른 구획을 제외한다. 다만 거실과 통로와의 구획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에 대하여는 바닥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높이에 설치하고 그 주변은 공기의 유입에 장애가 없도록 할 것. 제삼 호. 제일 호와 제이 호에 해당하는 것 외의 예상제연구역 통로인 예상제연구역을 포함한다에 대한 유입구는 다음 각목에 따를 것. 다만 제연경계로 인접하는 구역의 유입공기가 당해 예상제연구역으로 유입되게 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가모. 유입구를 벽에 설치할 경우에는 제이 호의 기준에 따를 것. 나모. 유입구를 벽 외의 장소에 설치할 경우에는 유입구 상단이 천장 또는 반자와 바닥 사이의 중간 아랫부분보다 낮게 되도록 하고 수직거리가 가장 짧은 제연경계 하단보다 낮게 되도록 설치할 것. 제삼 항. 공동 예상제연구역에 설치되는 공기 유입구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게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공동 예상제연구역 안에 설치된 각 예상제연구역이 벽으로 구획되어 있을 때에는 각 예상제연구역의 바닥면적에 따라 제이 항 제일 호 및 제이 호에 따라 설치할 것. 제이 호. 공동 예상제연구역 안에 설치된 각 예상제연구역의 일부 또는 전부가 제연경계로 구획되어 있을 때에는 공동 예상제연구역 안에 한 개 이상의 장소에 제이 항 제삼 호에 따라 설치할 것. 제사 항. 인접한 제연구역 또는 통로로부터 유입되는 공기를 해당 예상제연구역에 대한 공기유입으로 하는 경우로서 공기유입구가 제연경계 하단보다 높은 경우에는 그 인접한 제연구역 또는 통로의 화재 시 각 유입구 및 해당 구역 내에 설치된 유입풍도의 댐퍼는 자동 폐쇄되도록 해야 한다.
제오 항 예상제연구역에 공기가 유입되는 순간의 풍속은 초속 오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하고 제이 항부터 제사 항까지의 유입구의 구조는 유입 공기를 상향으로 분출하지 않도록 설치해야 한다. 제육 항 예상제연구역에 대한 공기유입구의 크기는 해당 예상제연구역 배출량 분당 일 세제곱미터에 대하여 삼십오 제곱센티미터 이상으로 해야 한다. 제칠 항 예상제연구역에 대한 공기유입량은 제육 조 제일 항부터 제사 항까지에 따른 배출량의 배출에 지장이 없는 양으로 해야 한다. 제구 조 배출기 및 배출풍도. 제일 항 배출기의 배출 능력은 제육 조 제일 항부터 제사 항까지의 배출량 이상이 되도록 하고 배출기 및 배출기와 배출풍도의 접속 부분 등은 화열 등으로 인한 영향을 받지 않도록 설치해야 한다. 제이 항 배출풍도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야 한다. 제일 호 배출풍도는 아연도금강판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내식성 내열성이 있는 것으로 하며 건축법 시행령 제이 조 제십 호에 따른 불연재료 석면 재료를 제외한다. 인 단열재로 풍도 외부에 유효한 단열 처리를 하고 강판의 두께는 배출풍도의 크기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기준 이상으로 할 것. 제이 호 배출기의 흡입측 풍도 안의 풍속은 초속 십오 미터 이하로 하고 배출측 풍속은 초속 이십 미터 이하로 할 것. 제십 조 유입풍도 등. 제일 항 유입풍도 안의 풍속은 초속 이십 미터 이하로 하고 풍도의 강판 두께는 제구 조 제이 항 제일 호의 기준으로 설치해야 한다. 제이 항 옥외에 면하는 배출구 및 공기유입구는 비 또는 눈 등이 들어가지 아니하도록 하고 배출된 연기가 공기유입구로 순환 유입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제십 조 이 댐퍼. 제연설비에 설치되는 댐퍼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제연설비에 풍도에 댐퍼를 설치하는 경우 댐퍼를 확인, 정비할 수 있는 점검구를 풍도에 설치할 것. 이 경우 댐퍼가 반자 내부에 설치되는 때에는 댐퍼 직근의 반자에도 점검구 지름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원이 내접할 수 있는 크기를 설치하고 제연설비용 점검구임을 표시해야 한다. 제이 호 제연설비 댐퍼에 설정된 개방 및 폐쇄 상태를 제어반에서 상시 확인할 수 있도록 할 것. 제삼 호 제연설비가 영 별표 오 제십칠 호 가목 일에 따라 공기조화 설비와 겸용으로 설치되는 경우 풍량 조절 댐퍼는 각 설비별 기능에 따른 작동 시 각각의 풍량을 충족하는 개구율로 자동 조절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야 할 것. 제십일 조 제연설비의 전원 및 기동. 제일 항 비상전원은 자가발전 설비, 축전지 설비 또는 전기 저장장치로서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 제이 호 제연설비를 유효하게 이십 분 이상 작동할 수 있도록 할 것. 제삼 호 상용전원으로부터 전력의 공급이 중단된 때에는 자동으로 비상전원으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할 것. 제사 호 비상전원의 설치 장소는 다른 장소와 방화구획할 것. 제오 호 비상전원을 실내에 설치하는 때에는 그 실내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할 것.
제이 항 제연설비의 작동은 해당 제연구역에 설치된 화재감지기와 연동되어야 하며 예상 제연구역 또는 인접장소마다 설치된 수동기동장치 및 제어반에서 수동으로 기동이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 제삼 항 제이 항에 따른 제연설비의 작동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이 포함되어야 하며 예상 제연구역 또는 인접장소마다 설치되는 수동기동장치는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높이에 문개방 등으로 인한 위치 확인에 장애가 없고 접근이 쉬운 위치에 설치해야 한다. 제일 호 해당 제연구역의 구획을 위한 제연경계벽 및 벽의 작동. 제이 호 해당 제연구역의 공기유입 및 연기 배출 관련 댐퍼의 작동. 제삼 호 공기유입 송풍기 및 배출 송풍기의 작동. 제십일 조 이 성능 확인. 제일 항 제연설비는 설계 목적에 적합한지 검토하고 제연설비의 성능과 관련된 건물의 모든 부분 건축 설비를 포함한다. 이 완성되는 시점에 맞추어 시험 측정 및 조정 이하 시험 등이라 한다를 해야 한다. 제이 항 제연설비의 시험 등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실시해야 한다. 제일 호 송풍기 풍량 및 송풍기 모터의 전류 전압을 측정할 것. 제이 호 제연설비 시험 시에는 제연구역에 설치된 화재감지기 수동기동장치를 포함한다를 동작시켜 해당 제연설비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확인할 것. 제삼 호 제연구역의 공기유입량 및 유입풍속 배출량은 모든 유입구 및 배출구에서 측정할 것. 제사 호 제연구역의 출입문, 방화셔터, 공기조화설비 등이 제연설비와 연동된 상태에서 측정할 것. 제삼 항 제연설비 시험 등의 평가는 이 기준에서 정하는 성능 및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른다. 제일 호 배출구별 배출량은 배출구별 설계 배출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하며 제연구역별 배출구의 배출량 합계는 제육 조에 따른 설계 배출량 이상일 것. 제이 호 유입구별 공기유입량은 유입구별 설계 유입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하며 제연구역별 유입구의 공기유입량 합계는 제팔 조 제칠 항에 따른 설계 유입량을 충족할 것. 제삼 호 제연구역의 구획이 설계 조건과 동일한 조건에서 제일 호에 따라 측정한 배출량이 설계 배출량 이상인 경우에는 제이 호에 따라 측정한 공기유입량이 설계 유입량의 일부 미달되더라도 적합한 성능으로 볼 것. 제십이 조 설치 제외. 제연설비를 설치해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 중 화장실, 목욕실, 주차장, 발코니를 설치한 숙박시설, 가족호텔 및 휴양 콘도미니엄에 한한다의 객실과 사람이 상주하지 않는 기계실, 전기실, 공조실 오십 제곱미터 미만의 창고 등으로 사용되는 부분에 대하여는 배출구와 공기유입구의 설치 및 배출량 산정에서 이를 제외할 수 있다. 제십삼 조 설치 유지 기준의 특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기존 건축물이 증축, 개축돼 수선되거나 용도 변경되는 경우에 있어서 이 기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해당 건축물에 설치해야 할 제연설비의 배관 배선 등의 공사가 현저하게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설비의 기능 및 사용에 지장이 없는 범위 안에서 이 기준의 일부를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 제십사 조 재검토 기한.
소방청장은 훈령 예규 등의 발령 및 관리에 관한 규정에 따라 이 고시에 대하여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매 삼 년이 되는 시점 매 삼 년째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말한다마다 그 타당성을 검토하여 개선 등의 조치를 해야 한다.